좋은 아침입니다. 목요일 아침입니다. 잠언 십칠 장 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어, 분별력이 있으라. 지금 지혜로운 자, 미련한 자에 관한 얘기를 쭉 하는 가운데 어, 입술, 말에 관한 얘기를 하고 계셨고, 또 그들의 행함을 보면 미련한지 지혜로운지가 드러난다. 자, 오늘 십삼 절, 누구든지 악으로 선을 갚으면 악이 그 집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어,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했지요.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근데 여기 말씀하면 누구든지 악으로 선을 갚으면, 선한 사람을 악하게 대하면, 악으로 선을 갚으면 악이 그 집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미련 맞다는 거죠. 분별력이 없다는 거지요. 십사 절, 다투는 시작은 뚝에서 물이 새는 것 같은즉 싸움이 일어나기 전에 시비를 그칠 것이니라. 다툼의 시작은 뚝에서 물이 새는 것 같다. 그러니까 거대한 뚝이 무너질 때 작은 쥐구멍 하나 때문에 무너지잖아요. 그 작은 쥐구멍 하나에서 물이 계속 새기 시작하면 나중에 이제 뚝을 무너뜨리는데, 오늘 다툼도, 다툼의 시작은 별거 아니에요. 뭐 별거 아닌데 이거를 계속 놔두면 나중에 큰 문제가 발생하지요. 부부싸움이 작게 시작해 나중에 이혼까지 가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오늘 악으로 선을 갚으면 그 악이 그 집안이 떠나잖아요. 거기서 물러나잖아요. 그리고 다툼의 시작에서 딱 끝내야지, 그를 방치하면 나중에 뚝이 무너지는 것 같은 큰 불행이 일어난다. 무슨 말이지요? 분별력이 있어야 된다. 딱 사리 판단을 하고 끝내야 되겠구나. 아, 이러면 안 되겠구나. 이런 분별력. 이게 잘 좀 지혜지요. 자, 십팔 절. 지혜 없는 자는 남의 손을 잡고 그의 이웃 앞에서 보증이 되느니라. 아, 지혜 없는 미련한 자는 남의 손을 잡아요. 보증을 서요. 또 십팔, 십구 절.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죄과를 좋아하는 자요, 자기 문을 높이는 자는 파괴를 구하는 자니라. 다툼을 좋아해서 뭘 얻겠어요? 징벌밖에 더 있겠어요? 이십 절. 마음이 굽은 자는 복을 얻지 못하고 혀가 패역한 자는 재앙에 빠지느니라. 자, 첫째로 우리는 딱 사리 판단을 하셔야 될 게요. 그 사리 판단은 공부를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경외할 때 주는 지혜가 있어서 아, 끝내야 되는구나, 하지 말아야 되는구나, 분별력이 있는. 그래서 정말 그런 주시는 지혜로 그 분별력을 가지고 쉽게 끝낼 수 있는 것을 큰 문제 만들지 않도록 정말 작은 것을 빨리 끝낼 수 있는 그런 분별력, 그런 지혜가 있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두 번째, 마음에 관한 얘기를 했어요. 이십이 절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자, 이게 현대인을 살아가는, 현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음, 스트레스, 스트레스. 마음의 즐거움은, 하, 천국은 여기 있다 저기 있다는 것이 아니고 우리 마음속에 있다. 내 마음속에 주님이 주인 되시면 천국이지요. 즐거움이지요. 어, 건강하지요. 양약이고. 만일에 심령이 근심, 심령이, 마음의 근심이, 고민이 많으면 뼈를 마르게 하니라. 그게 모든 병의 시작이에요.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그릇 같은 마음속에 예수님으로 가득 채우면 그것이 천국이지요. 주님이 통치하는 게 천국이니까 그런 삶을 살아야 건강하고 행복하지요. 자, 어떻게 하셔야 되면은 이십칠 절 말을 아끼는 자는 지식이 있고 성품이 냉철한 자는 명철하니라. 이십팔 절 미련한 자라도 잠잠하면 지혜로운 자로 여겨지고 그의 입술을 닫으면 슬기로운 자로 여겨지느니라. 이십팔 절 보니까 여겨진다. 미련한 자라도 잠잠하면 지혜로운 자로 여겨지고 그의 입술을 닫으면 슬기로운 자로 여겨진다. 그러니까 말을 안 하면 중간은 가는 거잖아요. 들은 것도 없는데 가장 아는 체하다가 다 무식함이 들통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모르면 가만히 있어요. 침묵이 금이에요. 말을 아끼는 자는 지식이 있고 성품이 냉철한 자는 명철하니라. 그래서 미련한 자라도 입을 딱 다물고 있으면 속을 모르니까 똑똑한지 무식한지 알 수 없잖아요. 그래서 입을 딱 다물면 지혜로운 자로, 슬기로운 자로 여김받는다. 이게 삶의 지혜 아닌가요? 음. 그래서 우리 마음을 예수로 충만케 하셔서 그래서 양약이, 삶의 양약이 되도록 즐거움 있는 삶을 사시고 특별히 입을 잘 지켜서 말을 아끼면 그 인생은 복을 받고요. 말을 아끼면 미련할지라도 슬기로운 자로 여김받는 거지요. 결국 말로 다 쏟아버리니까 속이 다 들통나는 거잖아요.
두 가지, 분별력 있는 삶을 사십시다. 두 번째, 우리 마음속에 예수로 충만케 하셔서 마음의 천국을 이루는 그런 삶. 그게 건강하지요. 입을 딱 닫으면 슬기롭게 여기는 자반다. 침묵이 금이에요. 때로는 입을 딱 다무시고 그렇게 살아가는 가운데 슬기로운 자로 여김받고 지혜자로 여김받는 그런 삶이 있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